안녕하세요. 분당안과 대표원장 김민규입니다. 여러분들 일 년에 한 번씩 정기검진을 받으시죠? 보통 일반적인 건강검진이라고 하면 흉부 엑스레이, 혈액검사, 내시경 검사와 같은 내과적인 건강검진을 많이 떠올리실 텐데요. 오늘은 눈 정기검진의 중요성, 그리고 연령대별로 구분해서 정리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눈의 건강 상태는 연령대마다 주로 발생하는 질환이 있기 때문입니다. 일단 십 세 전후의 아이들의 경우에는 그 성장 발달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보통 오, 육 세쯤에 일 점 영이라고 하는 시력을 달성을 하게 되는데요. 부모님들께서 보통 아이들의 시력을 체크하지 않는 경우에는 아이들이 불편하지 않는다고 해서 어? 이 양쪽 눈이 다 왼쪽도 일 점 영, 오른쪽도 일 점 영인 게 아닙니다. 실제로 눈을 가리고 시력을 한 군데씩 다 측정을 해봐야 정확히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부등시인 경우가 있어서 짝눈이라고 하죠. 오른쪽은 잘 보이는데 이 왼쪽은 잘 안 보이는 채로 지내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이들은 그게 자연스러운 거라고 생각을 하고 원래 이렇게 보이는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한쪽 눈만 쓸 경우에는 부등시로 발전하는 경우도 있고, 특히나 이걸 방치하게 되면은 약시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약시는 교정 시력이 일 점 영을 달성하지 못하는 경우를 약시라고 하는데요. 이럴 경우에는 눈의 성장에도 좋지가 않고 양쪽 눈이 고루 발달하지가 않기 때문에 입체시도 떨어지게 되고, 한쪽 눈만 나빠진 채로 육 세 이상 십 세 넘어가게 되면은 약시를 고칠 수가 없게 됩니다. 그래서 유치원, 초등학교, 십 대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시력 검진을 통해서 약시가 있는지 여부를 확인하는 것과 사시도 확인을 해야 되고요. 근시가 또 진행하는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근시를 모니터링 해가지고 진행 속도를 억제하는 것이 또 중요하겠습니다. 이십, 삼십 대에는 주로 시력 발달이 끝났고 근시의 진행도 끝난 시기입니다. 주로 이런 때에는 스마트폰이나 컴퓨터 사용 많기 때문에 안구 건조증이 많이 발생할 수 있고, 또한 요즘에는 스트레스가 많기 때문에 자가 면역과 관련해서 포도막염이 발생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또한 가족력이 있는 경우에는 녹내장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어떤 질환도 단순 증상만으로는 우리가 감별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증상이 발생하면 꼭 병원에 내원하셔야 되고, 정확한 검진을 통해서 무슨 질환이 있는지, 그 질환이 있으면 어떤 치료를 받으면 좋은지 확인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이제 사십, 오십 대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제 사십, 오십 대는 보통 노안이 발생하기 때문에 가까이 있는 물건이나 사물, 글씨 같은 게 잘 안 보이는 증상을 처음으로 겪게 되십니다. 그런 경우는 보통 초점이 잘 안 맞아요, 이런 증상을 주소로 병원을 내원하시는데요. 보통은 검진을 통해서 아무 이상이 없고 노안만 존재할 경우에는 돋보기 처방을 통해서 증상을 개선시켜 드립니다.
하지만 망막에 중심성 장액성 맥락 망막병증과 같은 망막 질환도 생길 수가 있고, 젊은 나이에도 오는 백내장도 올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한 녹내장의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그 어떤 질환도 우리가 간과할 수가 없겠습니다. 이제 육십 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육십 대 연령대 환자분들께서는 주로 비문증이 많습니다. 비문증이라고 하면 생소하실 수 있는데요. 보통 날파리 같은 게 이렇게 떠다닌다, 밝은 데에 쳐다보면 실타래가 보인다, 이렇게들 많이 말씀하시거든요. 그래서 그걸 모두 다 비문증이라고 하는데요. 망막 뒤쪽에 망막 표면과 그다음에 유리체, 그게 점점 점점 물로 변하면서 떨어지는 과정에서 그런 비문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정상적인 비문증과는 달리 실제로 망막에 구멍이 나거나 주변부에 찢어진 데가 있어가지고 비문증이 나타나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런 경우에는 꼭 검진을 통해서 망막 구멍이 난 데를 떼어줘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백내장을 또 확인을 해야 되는데요. 육십 대 이상의 경우에는 양쪽 눈이 백내장이 서서히 진행하기 때문에 시력 저하를 알아채기 어렵습니다. 삼 개월이나 육 개월에 한 번씩 꼭 시력 체크를 받으시고 백내장 진행 여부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세 번째로는 이제 황반 변성이 되겠는데요. 황반 변성은 꽤 진행이 될 때까지 증상이 없는 경우도 많고요. 그리고 초기나 중기 황반 변성의 경우에는 눈 영양제, 루테인, 지아잔틴과 같은 영양제를 드셨을 때 효과를 보는 경우도 있어서 발견을 하시고 예방을 하시는 게 좀 좋겠습니다. 황반 변성이 꽤 진행된 경우에는 격자무늬의 바둑판 모양의 직선들이 휘어져 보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에는 꽤 진행이 된 경우이기 때문에 그런 상태가 되기 전에 미리 검진을 받으셔서 눈 영양제 복용이 필요한지 여부를 확인을 받으시는 게 좋겠습니다. 우리가 이런 시각 정보를 받아들일 때는 이게 다 전기 신호입니다. 그래서 이런 전기 신호가 발생이 되고 그걸 우리가 받아들이고 뇌에서 인식을 하는 건데, 그런 게 다 에너지 소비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그 에너지 소비를 에이티피라고 하는 에너지 단위를 이용해서 그 소모가 되는데요. 그 소모가 되면 산화 스트레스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발생하는 노폐물들을 우리가 해소를 해줘야 되는데 맥락막에서 그걸 다 처리를 하게 됩니다. 그게 다 처리가 안 되게 되면 거기에 물이 차게 되고 염증이 발생하고 변성이 일어나게 되는 건데요. 그 영양제들이 이런 항산화 효과가 있는 그런 제품들입니다. 그래서 그런 영양소들을 뽑아서 만든 게 루테인, 지아잔틴, 아스타잔틴이 포함된 영양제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그런 항산화 효과가 있는 영양제들이 망막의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주는 원리에 의해서 우리의 망막에 도움을 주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방패막 역할을 해주는 것이 되겠지요.
우리 눈 건강은 전 연령대에 거쳐서 모두 다 검진을 받은 게 좋겠지만 주로 연령대별로 중요한 질환들이 있겠습니다. 십 대에는 약시, 근시 진행이 중요하겠고, 이십 대에는 안구건조증과 자가면역 질환과 같은 질환을 확인하는 것, 삼십 대에는 녹내장과 같은 검진을 해서 조기에 발견하는 것, 사십, 오십 대에는 노안 백내장, 그리고 막막 검진, 육십 대 이후에는 노안 백내장, 황반 변성, 그리고 노인성 질환, 예를 들면 망막 점막과 같은 망막 질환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잘 확인해야 합니다. 네, 분당안과는 항상 가족을 진료한다는 마음으로 여러분들의 눈 건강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편하게 내원하셔서 검진 받으시고 상담 받으시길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만관부.